열왕기하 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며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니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예후의 반란 그리고 통치에 관한 그런 기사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말씀 이전을 보게 되면 군 수뇌부의 지지를 얻은 예후가 마침내 어떻게 합니까? 요람을 반역합니다. 이스라엘 요람을 반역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갑니다. 그리고 요람과 남유다 왕국 아하시야를 심판하는 그러한 사실이 오늘 말씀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그것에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을 어, 예후가 처단함으로써 이제 엘리야가 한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세벨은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아합의 처입니다. 그녀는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공식적으로 도입하고 퍼뜨린 장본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다 죽인 여인이기도 합니다. 간사한 계략으로 나봇을 죽인 다음에 그의 포도원도 빼앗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합, 그의 남편 아합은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여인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제도화합니다. 어쨌든 이세벨은 아합이 죽은 뒤에도 이제 태후로 자신, 태후의 자리에 있어서 아들들을 이제 잘 어, 자신의 마음대로 이렇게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하시야와 요람의 배후에서 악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런 그녀가 예후의 반란으로 마침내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시체가 어떻게 됩니까? 개들의, 들개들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찍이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하신 그러한 예언, 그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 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과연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자가 어떤 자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협력하기 위해 서 있는 사람들은 서 있는 사람을 어떤 어, 서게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해 볼 때 오늘 예후를 보면서 예후의 모습, 예후의 이야기를 보면서 아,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 이러한 모습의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후가 얼굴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 누구냐 이렇게 합니다. 예후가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요람을 죽이고 이세벨을 죽이기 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 처단하기 위해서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 성으로 왔습니다. 그때 예후가 이세벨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내 편이 될 자 누구냐. 여기서 내 편은 무엇입니까? 누구의 편입니까? 예후의 편입니다. 그냥 일, 일반적으로 보면 예후의 편이기도 하, 예후의 편입니다. 어, 이지만 생각을 해보면 예후가 지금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의 편입니까? 하나님의 편입니까? 하나님의 예언을 듣고 어, 그 예언을 그대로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어갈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훗날 예언, 지나서 예후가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어, 바알이 아닌 금송아지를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어, 인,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예후를 통한 예후, 예후와 함께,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 누구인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편이 될 자 누구냐라고 했을 때 나와 협력할 수 있는 사람, 나, 나와 같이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심판할 사람 누구이냐라고 생각한다면 먼저 어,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 결단과 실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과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후가 분명히 말합니다. 이세벨을 보면서, 그 위에 이세벨이 있는 곳을 보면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내 편이 될 자 누구냐 하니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내시, 두어 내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두어 내시가 예후를 바라보자 예후가 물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그를 내려 던지라 했더니 그들이 던졌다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의 여, 어, 태후인 이세벨을 내시들이 예후의 말을 듣고 던지라 하니까 그냥 던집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내시들이 과연 예후의 이야, 이야기만 듣고 지금 그, 그 즉흥적으로 이세벨을 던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졌느냐라는 것입니다. 분명 어, 이스라엘 성에는 예후의 반란이 분명히 이야기가 어, 들어왔을 것입니다. 요람을 죽이고 아하시야를 죽인 예후의 이야기가 분명 그 소문이 분명 파다하게 퍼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라고 했을 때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주인을 죽인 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예후가 요람을 죽인 일을 이세벨은 알고 있습니다. 모든 사건의 정황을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 어, 이세벨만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사람, 백성들, 신하들, 신하들은 다 그 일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일을 해나가야 될 것인가? 계속 이세벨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예후를 따를 것인가? 짧은 순간이지만 어쨌든 그들은 생각을 했고 결단을 내렸을 것입니다. 그때 예후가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해서 내 편에 설 자 누구냐? 그를 던지라. 이세벨을 던져라 했더니 어떻게 합니까? 던집니다. 이 두어 내시는 그들이 분명 고민을 했을 것이고 그 가운데 내린 결단이 있습니다.
그 결단을 그대로 어, 행동에 옮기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을 할 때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이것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분명 고민하고 기도해야 하지만 어느 순간 결단을 내려야 될 때는 빠른 시간 빨리 결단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떤 선택을 늘 하게 됩니다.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을 내릴 때 너무 흐지, 지지부진하게 너무 미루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다리는 사람들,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매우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결단을 내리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또 바라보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들 역시 힘들게 됩니다. 결단을 한번 내렸으면, 결정을 했으면 실천에 옮겨야 됩니다. 뭔가를 행동해야 됩니다. 그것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결정한 뒤에 실행하는 것은 빠르면 빠르면 좋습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너무 느리게 하면 오히려 마음의 그 흔들림이 더 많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결단을 내리, 결정을 내리는 것 역시도 고민을 할 수는 있지만 너무 오랜 시간 고민을 하는 것 결코 좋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설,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때는 신속하게 결정할 수 있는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고민은 할 수 있지만 너무 오랜 시간 고민하지 말고 결정을 빨리 내릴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결정을 내렸다면 행동에 옮기는 것은 결코 느려서는 안 된다. 빠른 시간 안에 빨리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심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존중할 줄 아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세벨은 어, 시돈 왕 엣바알의 딸입니다. 왕의 딸입니다. 그리고 한 왕의 여인, 여왕의 위치였고 지금은 조금 전까지는 태후의 위치에 위에 서 있던 여인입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이 이세벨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었다고 해서 죽였다고 해서 그냥 그 시체를 길거리에 내버려 두는, 성 밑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처절한 모습만 보게 되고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예후가 잔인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잔인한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후는 잠시 들어가서 먹고 마시긴 했지만 어떻게 합니까? 사람을 보내서 이 여인 이세벨을 찾아서 그의 시체를 찾아서 장사하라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예우는 어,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은 여인이지만 그래도 왕의 딸이었고 왕의 남편이었고 왕의 어머니였던 이 이세벨에 대한 배려, 그가 죽었지만 시체지만 그에 대한 배려, 존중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주의 일을 협력해 나가는 사람들은 누군가를 존중할 줄 아는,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를 함께하는 자들에 대한 모습에 그들의 의견이나 그들의 모습을, 그들의 말들을, 행동들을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자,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자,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은 언제나 말씀에 근거해야 합니다. 모든 결정과 모든 행동은 말씀에 결, 근거를 두고 행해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어, 예후가 신하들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 신하가 돌아와서 합니다. 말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신하에게 예후에게 예후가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오늘 말씀 삼십육 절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하면서 예후, 어, 엘리야가 한 예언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 것이다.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엘리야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을 예후가 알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예언을 예후가 그 자신의 입을 통해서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세벨을 찾아, 그의 이세벨의 시체를 찾아 장사하려고 나갔는데 어떻게 됩니까? 두골, 발, 손 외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몸뚱아리가, 몸뚱아리나 어떤 팔, 어, 다리, 어떤 몸뚱아리가 찾을 수 없는, 즉 들개들이 와서 다 먹어버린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누구인지, 이 시체가 누구의 시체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 시체를 보고 이세벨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알 수는 없지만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그 따라서 우리는 말씀에 근거를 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야를 어, 야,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편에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자입니까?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타인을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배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에 근거한 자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협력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